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저는 작년부터 시작한 초보 낚시꾼입니다. 낚시를 운에 기대기만 했던 첫 시즌을 돌이켜보면서 두 번째 시즌부터 뭔가 제대로 해보자 이런 생각과 함께 한 가지 어종을 될 때까지 두들겨 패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백조기 시즌에는 비공개 상태인 라이브 방송을 포함해서 총 9번의 방송이 있었고, 무창포 VO 선장님의 코치를 받아서 직접 체험해보고 성과를 공유하고 입질 패턴을 알려드리기도 했습니다. 쭈꾸미 시즌을 앞두고 쭈꾸미 낚시, 채비, 에기 등등 관련된 영상들을 검색하고 찾아보고 계시죠? 저는 그 중에서도 에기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에기가 새로 나왔다, 어떤 에기가 수평이 잘 맞는다, 어떤 디자인이 잘 먹힌다, 많은 논제들이 갑론을박을 시작하고 일부는 시청자를 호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저는 오늘 모든 쟁점을 떠나서 딱 한 가지 에기 바늘에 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시중에는 단돈 몇백 원부터 1만 원이 넘는 가격대까지 여러 종류의 에기가 유통되고 있습니다. 제품마다 어필하고자 하는 특성이 있고 장점이라고 주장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제조사들이 주장하는 바를 비교하는 영상은 다음으로 미루기로 하고 오늘은 딱 바늘만 살펴보겠습니다. 에기 바늘을 만져보면 둔탁한 기분이 드는 제품도 있고 정말 날카로운 제품도 있습니다. 일제 요즈리나 야마시타 에기를 선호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제품의 완성도일 텐데요. 그 완성도에 포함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바늘입니다. 에기가 생산되는 제조국을 생각해보면 중국산이 대부분이고요. 국산 브랜드라고 하더라도 제조국은 중국인 경우가 많습니다. 국내 생산 제품이라고 해서 나오는 제품들도 굉장히 좋은 품질로 생산되는 제품은 드뭅니다. 그러다 보니 일제 불매 운동이 한참이던 시절에도 요즈리와 야마시타는 포기할 수 없다는 이야기가 돌 정도인데요. 브랜드를 막론하고 에기 바늘만 살펴보고자 하면 요 정도를 꼽을 수가 있겠네요. 어떤 바늘은 동그랗게 휘어져 있는 모양새도 있고, 어떤 바늘은 밖으로 이렇게 뻗쳐 있는 모양새도 있고, 각이 져서 올라간 이런 형태도 있지요. 검은색을 띠는 제품도 있고요. 그리고 은색을 띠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제가 일제 제품을 갖고 있지 않아서 비교 대상으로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아마 만져보시면 국산이나 중국산에 비해서 굉장히 날카롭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1,000원 미만과 1,000원 이상의 에기들 그 바늘 상태를 일단 살펴보고요. 400원짜리 에기도 훅을 날카롭게 만들어서 그 품질을 높여줄 수 있다는 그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에기 먼저 살펴볼게요. 예, 왕눈이 에기입니다. 왕눈이 에기 바늘 끝을 한번 볼게요. 굉장히 뭉툭하죠? 예, 바늘 끝이 굉장히 뭉툭하고 각이 져 있습니다. 만져보면 굉장히 바늘인데도 굉장히 부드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정도로 무디고, 자, 몇 가지 제품 좀 더 살펴봅시다. 1,000원 정도 하는 제품이고, 요 바늘 끝은 이렇게 다소 날카롭습니다. 이렇게 끝이 날카로운 에기들, 요걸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예, 아름다워요. 자, 그 다음에 요건 2,000원대, 400원짜리 비해서는 날카로운 편이에요. 굉장히 날카로운 편이고, 그리고 얘도 딸랑이, 이거 역시 굉장히 좀 바늘이 무딥니다. 그죠? 아, 제가 아주 좋아하는 고등어 에기입니다. 고등어 에기. 예, 요것도 바늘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얘는 비교적 조금 날카로운 편이네요, 다른 거에 비해서. 이제 이 에기를 한번 갈아 볼게요. 가는 도구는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다이소에서 구매한 전동 네일 케어, 그리고 역시 다이소에서 구매한 네일 우드 파일, 그리고 프라모델 조립을 좋아하는 저희 아는 지인에게서 얻어온 600방짜리 궁극 필름 사포라고 있고, 다이소에서 구매한 sandpaper 220방입니다. 이 제품은 드릴이나 드레멜이라는 그 전동 공구에 끼워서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회전하면서 갈아내는 그런 샌딩 밴드입니다. 밴드. 저는 일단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수공구, 그리고 저렴한 그 전동 네일 케어, 이런 걸 이용해서 한번 저 갈아 볼게요. 가는 거는 뭘로 갈아라 라는 정답은 없습니다. 근데 제가 한번 해보고 저는 어떤 게 괜찮은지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네일 케어 세트를 구매하였습니다. 이거 사는데 아가씨들이 쳐다봤어. 자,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갈면 겉부분만 갈려지기 때문에 저는 요 세세히 이렇게 대각선으로 갈 수 있는 이런 제품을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 궁극사포하고 네일 우드 파일 이 제품으로 이렇게 갈아 보겠습니다. 이런 끌을 이용해서도 할 수 있어요. 이 삼각끌이거든요. 이렇게. 이게 사실 제일 편할 것 같아. 한 번씩만 지나가는 걸로다가. 오, 잘 샀어. 일단 약하게 해서. 자, 요거를 한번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까요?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쭈꾸미가 올라탔다고 느끼고 나서 후킹을 할 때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특히나 옆 사람이 쭈꾸미를 걸어내고 있을 때 나만 못 잡고 있다, 왜 내 건 끌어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죠. 사실 여러분 것도 끌어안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아주 얕게 한번 만졌다가 도망가는, 내지는 스쳐 지나가는, 올라타고 다시 떨어져 나갈 때까지 그 감각을 느끼지 못한 경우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하지만 만약 살짝만 올라타도 이 조류에 따라서 에기가 흔들리는 요 정도만 해도 바늘이 날카로워서 올라탄 모든 쭈꾸미가 이 에기를 벗어나지 않고 다 걸려준다면, 지나가기만 해도 후킹이 된다면 여러분의 조과에 변화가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께 사용하시는 도구들은 무엇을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손에 익으신 편하신 도구로 사용하시면 되고, 결론은 지난 10년간 두 종류 낚시만 해온 친구의 이야기를 듣고 이 영상을 제작해 봤는데요. 저 역시 일리가 있다 생각이 들어서 한번 제 에기들을 시간 날 때 조금씩 갈아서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굳이 비싼 일제 에기를 고집하기보다는 저가형 에기들을 이렇게 바늘만 손봐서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올려봤습니다. 저는 7, 8월에 진행했던 백조기 뽀개기의 연장선으로 9월 1일부터 쭈꾸미 갑오징어 뽀개기 컨텐츠로 저와 같은 초보조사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꾸준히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김선생이었고요. 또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